먼저 제14회 대한민국 환경봉사대상 및 2021 국제 가이아 봉사대상 수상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원래는 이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려움이 많았어요. 수상자 선정하는데도 어려움이 많았고, 행사장도 국회 헌정기념관으로 지금 예정을 했다가 급히 명보아트홀로 바뀌어서 참 힘들게 장소를 마련해 가지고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이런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봉사를 하고 나눔하고 기부하는 이런 훌륭한 분들이 많아서 나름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우리 심사위원들이라든지 우리 조직위원들 모두들 하여튼 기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빗소리 들으면 떠오르는 모습 달처럼 탐스런 하얀 얼굴 우연히 만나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가.
쑥대머리 귀신 형용 은각 대궁 항아 주월같이 본 뜻이 솟아나 성이 고려.
To the cloudy day. Yes, I'll be the one to be your king. When you need oh, somebody shine he said, I'll be the one.
To be your love. 돌아서 발길 어디로 가나요? 울지 않으려 해도 눈물이 나네요. 피할 수도 잊을 수도 없는데 그대여 다시 한번 내게 돌아와 우리 서로 사랑.
제14회 대한민국 환경봉사대상 전국대회와 2021년 국제가이아 봉사대상 국제대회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수상자 여러분들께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21세기는 환경의 시대라고 일컬어지고 있으며 오늘날에는 지구촌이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각종 환경재앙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봉사대상과 2021년 국제가야 봉사대상 시상식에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수상자 여러분께도 존경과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또한 환경보전과 나눔, 기부 봉사의 확신에 애쓰고 계신 월드미디어 그룹 신문사와 NGO 단체인 월드그린 환경연합 박광영 총재님과 임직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내외 여러분, 환경보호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급속한 산업화와 도시화 과정에서 상당 부분 자연을 오염하고 파괴해왔습니다. 이렇게 망가진 환경은 회복이 더디고 이런 환경 파괴에 대한 대가가 지금 우리 앞에 지구촌 대재앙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은 개개인의 소유물이 아니라 전 인류의 공공재인 만큼 앞으로 우리는 환경보호에 적극 나서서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조한문소장님께 감사의 메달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가 5천만 원 이상 가겠네.
네, 박수 한번 크게 주시죠.
<laughs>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메달.
블랙이글스의 이태호 대표이사님, 시상은 조직위원장이신 박광영 총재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메달을 드리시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두 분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다만은 500회 이상 불편하신 몸을 이끌고 중국을 다니시면서 선교 활동에 정말 애를 쓰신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리고 높이 6.6m의 조각상을 봉헌을 하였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메달 받으시고요. 이어서 불교사암연합회 운봉스님 준비해 주시고 스님 회장님이십니다. 기념 메달 이어서 상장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목련암의 묘금주지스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리 안 계신 것 같네요. 자리 안 계십니다. 이열기 이사장님, 네, 상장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상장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메달 전달해 주시고 상장도 같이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꽃다발 받으시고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시고요.
네, 신바람봉사단의 최만옥.
다음엔 한신토 한신기획의 배연병 대표이사님 준비해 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촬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계시면 지루하실 텐데 박수도 한 번씩 쳐주시고 하세요. 축하의 박수. 네.
자, 서울시의회 의정의 홍순철님 자리 안 하신 것 같죠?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홍술천 네, 오셨네요. 네.
네, 계속해서 국제로타리 3670지구 선예로타리 윤현철 회장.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기념 촬영하시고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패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두 분 기념 촬영하시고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패와 위촉패 오영국 회장님께 전달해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엔 내외 매일신문의 최인식, 네, 상장 전달해 주시고요. 네, 꽃다발 여기 있습니다. 네. 환경수산자원위원회 김정한 위원장. 네, 메달 전달해 드리시고 상장 광역시의원님, 네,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어서 상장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꽃다발 전달하시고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정규 대표님, 제네카페 이정규 대표님께서 이어서 자, 꽃다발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월드피스의 상장 전달하시고, 네, 네, 꽃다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특별상을 수상하시고 계십니다.
네, 네, 자, 특별상 기념 촬영, 네, 자랑스러운 상장을 네, 앞에 세우시고 명해드리겠습니다. 제14회 대한민국 문화봉사대상입니다. 전통소리 부분에 우리 소리 보존회 전통소리 부분에는 조직위원장이신 박광영 총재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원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하시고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이어서 오늘 저와 함께 멋지게 진행을 이렇게 MC가 수상을 할 때는 박수를 한 번씩 주셔도 괜찮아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범준이 조금 전에 메달과 상장 받으시고요. 촬영하셨죠? 자, 그러면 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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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상장 받으시고요. 네, 네, 김영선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상장 받으시고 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시고요. 것 같아 표정들이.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아, 목소리도 너무 좋으세요. 정말 키만 컸으면 네, 우리 김인성 대표님은 안 오셨죠? 멋있으십니다.
아니 가만히 보니까 가운데 계신 준비를 위해서 너무 많은 애를 쓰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하시고요. 김정은 회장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엔 항공 이어서 상장입니다.
메달 전달하시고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공연팀의 더존소리 김병건 대표님, 자, 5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달 기념 촬영하시고요. 다음에는 역시 사단법인 영화배우협회 강용규 사무국장님, 자, 이어서 상장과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네, 메달 그리고 상장, 네, 네, 상장과 꽃다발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병건 대표님, 오늘 원래 기타 연주 병건 대표님, 네, 사진 촬영하시고요.
한국미술협회의 오영애님,
멋진 그림을 선사해 주셔서,
네, 축하드립니다. 문화예술 동양화가 부분입니다.
네, 미술협회 오영애 화백,
미술과의 우리 이영아 회장님이십니다.
네, 청조미술가회입니다. 자, 이어서 미술협회 김부자 이사장님 상장, 그리고 이어서 뮤지컬 한국민족음악인연합회 김수요. 네,
네, 다음은 태권도
네, 메달 그리고
김성칠 연구소장님께서 수상을 하고 계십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상장 그리고 꽃다발 받으시고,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국 절강대학교 1학년이시네요. 조문희님 연기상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2021년 국제 가이아 봉사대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대회입니다.
신발부터 완전 오늘 너무나 멋있는,
네. 자, 우리 네, 메달 그리고 상장 이어서 꽃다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이미카님 계세요? 네, 계시네요. 이미카님. 네. 네, 메달 그리고 상장과 월드피스의 최지만 대표이사님 메달 받으시고 상장과 네, 메달 드리고 상장 전달하시고 꽃다발과 함께
익산시 조선조각교의 체육교사이신 백일용 교사님, 길린성 닝안
상장 그리고 꽃다발 받으시겠습니다. 다음에는 네, 메달 받으시고 상장과 네, 자, 꽃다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메달 상장 드리시고 꽃다발. 네, 자, 모두 함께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십니다. 국회 부상은 외교통일, 국토교통, 산업통상자원, 중소벤. 자, 계속해서 주식회사 백상개발의 이혜현 대표이사님 자리하셨나요? 각 분과 위원장님께서 자, 지금 국토교통부 위원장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는 참 좋은 자리예요. <laughs> 네, 코스원 이노베이션의 장은기 대표이사님 오셨나요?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어드립니다. 다음은 대표이사 장은기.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메달 그리고 상장. 자, 네, 언제 올라오시고 계시네요. 네, 어서 오세요. 공학기술의 박상규 대표이사님. 자, 다음에는 주식회사 한국우량제품진흥협회 고동욱 회장님 오셨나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분과위원장 상을 지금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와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그림 축하드리겠습니다. 중개사 박은경 대표님. 네. 자, 박은경 대표님까지 총 8분은 국회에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국회 포상장, 네, 교육 부분과 보건복지 최우수상 부분을
병로 지사님께서 교육위원장상 수상하십니다. 건양사이버대학교의 김미주 조교수님 오셨나요? 네, 국회 보상입니다. 건양사이버대학교 김미주 조교수님. 자, 이어서 개포고등학교. 네. 자, 개포고등학교의 안효희 서기관님. 자, 상장과 국회 도전 에듀캠의 윤성태 대표님 수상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박광영 말과 상장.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보건복지위원장상 주식회사 대영광업 상장 그리고 네, 윤정현 단장님 자리에 앉아 계시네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안 계신가요? 네, 안 계시면
국방위원장상 최우수상입니다. 자, 농림 계속해서 사단법인 한국해양안전협회 박명호 위원장 상장, 네, 박정식 도시부장님, 네, 메달과 상장 꽃다발 받으시겠습니다. 유경희 인천본부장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진희님, 네, 국군복지단의 최진호 장사님, 자, 두 분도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포상으로 넘어갑니다. 환경공단 이사장상입니다. 오늘 보여주셨던 우리 문경숙 단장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옆에서 꽃다발 봉사하라고 애쓰셨는데 정작 본인이 꽃다발이 없으면 섭섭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메달 상장 드리시고 꽃다발이 준비되어 있네요. 이어드리겠습니다. 방송 작가이신 유국치님.
한국환경공단 이사장상 우수상 수상하시고 계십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 김종필 교수님. 네, 메달 그리고 상장. 자, 이제 수상하신 분들 모두 앞으로 나와. 컴퍼니 풍주삼 대표이사님, 한양대학교 실용음악과 김다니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의회 의장상 우수상입니다.
다니엘님이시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사업국장이네요. 김채림 사업장님 계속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총학생회 김채림 사업국
정부포상 서울특별시 시장상 최우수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메달 먼저 전달해 드리시고요. 상장 너무 사랑스러우신가 봐. <laughs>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메달 그리고 세계평화재단의 총괄기획사업단.
서울특별시 시장상 최우수상입니다.
네.
두두두두두두.
자, 이제 남았습니다. 기업 네, 수상을 하시고 계십니다. 꽃다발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장관상. 네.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나와요, 나와요.
자, 환경봉사 대상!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환경봉사 대상!